안녕하세요. 세종인성학당 방송반 박미소입니다. 오늘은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에서 이천십팔 세종 사랑의 일기 큰잔치 행사가 열리게 될 것인데요. 오늘 저 여기서 사회도 보고 상도 받을 건데 공동사회자인 일산에서 온 우리 수민이가 같이 볼 거예요. 어, 서울에서도 사랑의 일기 큰잔치가 열렸었는데 서울에서도 같이 수민이와 사회를 봤었고요. 오늘은 여기 세종시에서 큰잔치를 하게 됐습니다. 세종시에는 서울과 달리 특별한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초등학생 일 학년 학생 대표가 인사말을 한다는 것과 학부모 대표가 또 와서 인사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에서 열리는 이 행사는 세종시 지부가 주최하는 행사입니다. 그래서 정세용 지부장님께서 여기 직접 모셔서 관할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한 가정, 안전한 나라 이천십팔 세종 사랑의 일기 큰잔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사회를 맡은 저희 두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세종시 도담중학교 이 학년 박미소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 행신초등학교 육 학년 최수민입니다.
먼저 오늘 행사를 준비하신 사단법인 인간성 회복 운동 추진협의회 관계자 여러분, 수상자 여러분과 학부모님, 지도교사 선생님들이 한자리에 모인 오늘 이 시간이 모두에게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식순에 앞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여러분이 앉아 계신 자리를 중심으로 좌, 왼쪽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수상자와 학부, 학부형님께 학부형님의 열정에 깊은 감사드리며 축하드리겠습니다. 뭐, 저는 오늘 사랑의 일기 큰 잔치를 여는 인간성 회복운동 추진협의회 세종시 지부 정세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전에 약 한 십팔 년 동안 고등학교 체육교사로 재직을 했던 저는 아동기와 청소년기를 거치면서 일기를 쓰는 생활화된 학생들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을 비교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학생들이 일기를 쓴다는 것은 매우 자기 성찰과 자기 발전을 위해서 앞으로 미래의 꿈이 함께 압축되어 있는 것이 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세종시에 사랑의 일기 연수원이 있다는 것에 남다른 자부심을 가지고 작은 봉사를 실천해 오다가 금년도에 본사 인추협으로부터 지부장, 세종시 지부장으로 임명을 받게 됐고, 그래서 오늘 이, 이와 같이 아름다운 행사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부장 승진 초 이렇게 큰 행사를 갖게 되니 세종 시민이잖아요. 세종 시민으로서 훌륭한 학생이 되고 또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부장으로서 미력하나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일기를 사랑한다면 제가 여러분 앞에서 밀어주고 뒤에서, 앞에서는 끌어주고 뒤에서는 밀어줄 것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 십팔 년도 이제 에, 다 가고 앞으로 새로운 이천십구 년이 에, 돌아오는데 에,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새로운 출발을 에, 자, 그리고 지금 이 앞에 계신 노란 티셔츠 입고 사진 촬영을 하고 계신 분이 에, 이야기 할아버지 천광노 작가 세종 인성학당장이십니다. 저와 함께 에, 세종시에서 어, 여러분들의 말하기, 또 쓰기, 또 영상 만들기, 또 영재 교육, 아나운서, 리포터, 작가, 일기 쓰기, 영상 아카데믹, 에, 첨단 인재 양성을 위한 에, 사랑의 일기 연수원을 다시 한번 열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에, 희망하시는 학생들이 있으시면 이야기 할아버지를 한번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에, 우리는요, 에, 정부기관도 아닙니다. 또 세금으로 운영을 하는 그러한 에, 회사도 아닙니다. 단지 에, 사랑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인연을 맺고 열심히 이천십구 년에도 어, 여러분 곁에서 최선을 다해서 에, 도와드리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운 날씨에도 에, 참석해 주신 에, 학부형님들, 그리고 오늘 인추협 에, 고진광 대표님 감사드리고요. 또 송영식 부장선생님 감사드리고요. 오늘 에, 뒤에 보시면 빨간 조끼를 입으신 분이 있어요. 어, 그분들이 여러분들 자리도 만들어 주시고 어, 바쁘게 에, 도움을 주셨습니다. 세종사랑봉사의 회원님들에게도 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우선 축하하면서 학부모님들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이 좌석을 서울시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놨기 때문에 학부모님들 좌석까지 저는 다 됐는 줄 알고 왔는데 예상외로 어, 참가자 인원도 한, 한 아이라도 더 하겠다는 이쪽 지역의 대표님들의 열정 때문에 이렇게 우선 많이 서 있게 돼서 진심으로 사과드리는데 그 덕분에 아이들이 정말 훌륭하게 큰 우리 아이들한테 박수 한번 치시면 어떻겠습니까?
아이들 박수 받으세요. 손 흔들어, 손 흔들어.
그래서 저희 소개나 이런 건 이따 영상이 혹시 나올 것 같고요. 한 가지만 분명히 얘기합니다. 일기 쓰는 아이들은 결코 우리 사회를 꼭 성공시킵니다. 여러분 대표적으로 세종시 전국적으로 보면 이 자리에 있는 이 아이들 오늘 마음껏 안아주시고 마음껏 기뻐해주고 박수 쳐주시기를 부탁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이 수상자 여러분은 오늘을 계기로 좀 더 어머님 고맙습니다. 아버님 고맙습니다. 이런 자리를 만들 수 있던 세종시 지역 관계자들께서 어제 서울에 저희들은 서울만 하고 말려고 했는데 계속 세종시에 해야겠다고 밀어붙이신 거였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행사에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님의 축하 축전 그리고 김부겸 장관님의 영상 메시지, 전국의 많은 지도자, 국가 지도자까지 나서서 오늘 이 어린이들을 축하해 준다는 것은 큰 꿈과 희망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학부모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아이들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말고 단단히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며 인사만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시 도담초등학교 일 학년 아람반 백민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도 사랑의 일기 큰 잔치에 와서 상까지 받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저는 일기 쓰기를 이제부터 배우는 중입니다. 유치원 때는 그림 그리기를 하다가 지금은 그림과 일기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잘 쓰지도 못하는데 오늘 상을 받게 되어 엄마한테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잘해서 받는 상이 있지만 이제부터 더 잘하라고 주는 상도 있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일기를 더 열심히 쓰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이제 일 학년이니까 저도 여러 언니 오빠들처럼 정말 일기를 잘 쓰는 어린이로 자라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회를 보는 저 언니들처럼 육 학년이 되면 저도 해보고 싶습니다.
좋아.
상을 주시는 세종시 인간성 회복운동 추진협의회 정세용 지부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민진 학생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쳐주세요. 우리 민진이는 학교가 어디예요?
도담초등학교입니다.
일 학년이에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주세요.
안녕하세요. 대동초등학교 학부모 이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세종시에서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일기에 관심을 갖고 참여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소중하게 하루하루 기록을 하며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즐거운 시간들 그리고 소중한 시간들을 꾸준히 함께 이루어가기를 전 간절히 소망하고 또 내년에도 이 자리에서 함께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언제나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어머님들 두루 병, 두루 평안한 겨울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 선생님 이야기를 잘 들어야 내일, 내년에도 이 자리에 아마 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일기를 모두 심사를 했는데요. 어, 심사할 때 여러분들이 일기를 어떻게 썼는가 보고 어, 여러분들에게 우수한 상을 이렇게 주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뭘 받느냐? 중요하죠? 제일 먼저 일기가 형식에 맞는지, 날짜는 있는지, 날씨는 잘 기록되어 있는지. 왜냐하면 먼 훗날 여러분들이 일기장을 보았을 때 어, 그때가 언제였지? 날짜가 없으면 곤란해요. 그렇죠? 날짜를 꼭 쓰도록 해주시고, 두 번째, 일기장은 기록이기 때문에 절대 버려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일기장을 갖고 있으면 그걸 차곡차곡 모아서 어, 계속 누적해서 계속 가지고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에 또 일기 검사를 할 때는 일기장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 이것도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일기장 절대 버려서는 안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심사할 때 본 내용은 내용입니다. 여러분 일기를 어떻게 썼느냐? 아침에 밥을 먹었다. 그건 별로 좋지 않은 일기예요. 먹었다, 했다 이런 것은 여러분들의 그냥 일상 기록이, 기록이지만 더 좋은 기록은 여러분들의 마음이나 결심 이런 것이 잘 나타날 수 있도록. 아침에 밥을 먹었는데 어머님이 해주신 반찬이 맛이 있어서 어머니에게 고마움을 느꼈다. 이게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죠?
유에스비 어떻게 해서 사 분짜리.
어, 아프다, 그 다음에 슬프다, 기쁘다 이런 감정이 좀 많이 나타나 있는 일기를 어, 우리 심사위원들은 어, 높은 점수를 줍니다.
그걸 틀지 말라고 그래, 고정관. 시간 많이 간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요? 틀지 말라고 그러잖아, 고정관 들어가. 틀어야 돼, 그게.
그래서 여러분들 일기 쓸 때 여러분들이 마음이 좀 잘 나타날 수 있도록 결심을 했다, 다짐을 했다 이런 내용 이해되시죠? 지금 일 학년하고 삼 학년하고 많이 참석했기 때문에 선생님 이야기를 잘 알아듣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그런 내용이 좀 많이 들어가 있도록 일기를 한번 생각해보고, 여러분들이 일기 쓸 때 하루의 반성 시간이죠. 오늘 내가 쭉 한 일 중에서 잘한 일은 무엇일까? 잘못한 일은 무엇일까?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다짐을 가져야 될까? 이런 반성의 시간이 일기 쓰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 일기를 쓰면서 선생님이 숙제를 내줬기 때문에 꼭 일기를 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내가 하루의 반성 시간을 가지면서 일기를 쓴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어, 마음속에 있는 여러분의 결심, 다짐 이런 것이 일기장에 잘 나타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고민도 일기장에 좀 나타나 있으면은 혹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생길 겁니다. 그래서 나는 옆에 짝꿍이 나를 자꾸 괴롭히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고민이 된다. 이런 일기장이 일기에 나타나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속마음, 여러분들의 진정한 속마음을 날 터놓을 수 있는 친구가 일기입니다.
당시 콜립의 어린이는 어느덧 성인이 되어 우리 사회 중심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단순히 솔직하게 반성하고 노력했습니다. 아무에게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인추협은 지난날의 실적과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성하는 어린이는 결코 삐뚤어지지 않는다는 신념으로 기본과 원칙이 바로선 사회로의 변화. 이제 사랑의 일기 운동은 우리 사회 모든 구성원이 참여하는 바람직한 시민운동으로 정착되기를 기대합니다.
자본금 삼십조 원, 총 자산 백삼십조 원, 거대 공룡 기업 엘에이치가 지금 파고 부수고 있습니다. 엄마가 망연 자식 바라봅니다. 뭔지 좀 봐요. 바로 이 세종에 있는 사랑의 일기 연수원을 철거하는 중입니다. 원래 이천십팔 년 팔월 오일까지 비우라고 공문서 보내놓은 거.
어, 축하 메시지는 이렇게 편지로 해서 저희 사무실로 배달되었습니다. 어, 이건 우리 사무실에서 가장 큰 보물로 오랫동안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님 축하 메시지를 읽어 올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랑의 일기 큰잔치 축전. 이천십팔 년 사랑의 일기 큰잔치에 함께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기는 나를 기록하는 일이며 나를 의미 있게 만드는 일입니다. 우리는 일기를 쓰며 하루를 돌아봅니다. 자신이 잘한 일이나 자부심을 갖게 되고 부족한 점은 반성하게 됩니다. 그렇게 오늘과 다른 내일을 꿈꿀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오늘 수상하시는 분들 중에는 뒤늦게, 뒤늦게 배운 한글로 한 글자 한 글자 일기를 써내려가며 삶의 활력을 되찾은 어머님도 계시고 환경의 소중함을 깨닫고 꼭 지켜야겠다고 다짐하게 된 학생도 있습니다. 이렇게 일기는 어떠한 이야기도 들어주는 고마운 친구이자 꿈을 찾게 해주는 선생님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우리나라에는 일기를 통해 나와 사회를 돌아보고 공동체 의식을 일깨운 선각자들도 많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와 김구 선생, 선생의 백범일기는 국난을 극복하는 지혜와 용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이나 승정원 일기는 세계적으로도 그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일기를 포함한 기록문화가 사랑의 일기운동으로 이어지고 있어 자랑스럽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일기쓰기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려오신 사단법인 인간성회복운동 추진협의회와 전국의 지도선생님들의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노력으로 일기를 통해 나와 이웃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특별히 이번 행사에 중국 사랑의 일기 우수자로 선정된 조선족 학생들이 참석한다고 들었습니다. 따뜻한 환영의 마음을 전합니다. 일기를 쓰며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키우고 중국과 한국이 더욱 가까워지는 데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를 잘 준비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격려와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저도 일기를 쓰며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겠다는 초심을 되새기겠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 대통령 문재인 대신 읽었습니다.
네, 오늘 이천십팔 사랑의 일기 큰잔치 행사는 김부겸 행정안전부 장관께서 적극 후원을 해주셔서 성공적으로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어, 바쁘신 국정으로 인해 직접 오시지는 못하셨지만 오늘 이천십팔 사랑의 일기 큰잔치 행사에 축하 영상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김부겸 행정안전부 장관님의 축하 영상 메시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정안전부 장관 김부겸입니다. 인간성 회복 운동 추진협의회의 이천십팔 년 사랑의 일기 큰 잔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학부모님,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멀리 중국 길림성에서 사랑의 일기 큰 잔치를 찾아주신 학생 여러분들과 소년보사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학생 여러분, 우리 성웅 이순신 장군님께서는 항상 일기장을 곁에 두고 자신을 독려하는 채찍으로 삼으셨다고 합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일기를 자기 성찰의 거울로 삼아 세계적인 작가로 도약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안네 프랑크의 일기는 나치 독일의 잔혹함을 전 세계에 생생히 알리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일기는 자기 자신에 대한 거짓없는 순수한 교과서이자 미래를 꿈꾸는 소중한 자신만의 공간입니다. 힘들 때 마음의 안식처가 되어주는 것은 물론 후대의 훌륭한 역사적 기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모두 꾸준한 일기 쓰기를 통해서 어려움을 극복하는 용기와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을 키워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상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축하의 말씀을 전하면서 다가오는 연말연시에 여러분들 가정에 모두 행복과 건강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상장 미래초등학교는 전부 다 박수를 크게 쳐야지. 대상 미래초등학교 이 학교는 행정안전부 후원하고 인간성 회복운동 추진을 주최한 전국 건강한 사회 만들기 이천십팔 사랑의 일기 큰잔치 일기공모에서 일기쓰기 지도를 통하여 인성교육에 앞장선 학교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 행정안전부 장관 김부겸 대신 읽었습니다.
어, 강기훈 선생님은 기독
이천십팔 사랑의 일기 큰 잔치가 끝났습니다. 어제는 서울에서, 오늘은 세종시 교육청에서 지부 행사로 진행이 됐는데 지금 이 어린이들 둘이 어제와 오늘 연속 이틀 사회를 맡았습니다. 박미소, 최수민 이제 만나보겠습니다. 갑자기 묻는 거니까 주춤거리지 말고 탁탁 대답해.
네.
두 번을 사회 본 소감을 한마디로 말하면 쉬워, 어려워?
어렵습니다.
어, 뭐가 어렵던가?
행사에 차질이 생기는 게 임기응변을 잘 하지 못해서 어렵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행사가 저 진행이 바뀌는 바람에, 자, 수민이는 어제 오늘 이렇게 사회적 행사 사회자는 처음이지?
네.
그런데 무엇이 재미가 있었던가?
어, 사람들이 제가 말하는 걸 잘 들어주고 그대로 행동을 해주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
그랬어? 미소야, 수민이하고 같이 해보니까 무엇을 어떻게 느꼈니?
네. 어, 수민이랑 같이 하니까 뭔가 분배된 느낌이어가지고 힘을 서로 얻을 수 있었어요.
수민이는 미소 언니하고 같이 하니까 더 불편해, 편안해, 어때?
엄청 편해요.
뭐 어떻게 편안해?
어, 아마도 언니니까 더 듬직하고 뭔가 의도치 않은 상황이 발생해도 좀 잘 해결해 낼 수 있게 해줘서.
이제 할아버지가 이 말 한마디만 해줄게. 영화에는 주인공이 있지? 그리고 주인공 밑에는 뭐가 있어?
조연이 있습니다.
조연. 조연 밑에는 뭐가 있어?
엑스트라.
엑스트라 사이에 뭐가 있는데 뭘까?
엑스트라 사이.
엑스트라 사이?
엑스트라 사이에 뭘까?
엑스트라 사이?
단역이라는 게 있어.
아,
단역이라는 게. 그 엑스트라가 초등학생이면 단역은 중학생이고 조연은 고등학생이고 주연은 뭐야? 대학생이지.
네.
그러면 너희들은 아직도 조연급에서 한국 사회로 보면, 그러나 중학생이나 고, 저 초등학생으로 보면 주연급을 하고 있었어. 그런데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어떤 과정을 거칠까? 지금 내가 말한 거 해봐. 무슨 과정을 거쳐? 처음에
처음에 엑스트라를 거치고 그 다음으로 단역을 거치고 그 다음에 조연, 주인공.
엑스트라, 단역, 응, 조연, 그 다음에 오늘 단역이 하나 출연했는데 누굴까?
단역 그 일 학년짜리?
일 학년짜리 백민진이 출연했지?
네.
그리고 사실 수민이는 조연이야 오늘. 그런데 주연급으로 공동사회자를 했어. 너는 오늘 무슨 역할을 한 거야?
저 오늘이요?
주연한 거지?
네.
잘한 거 같아?
아, 제 성에는 찹니다. 제 성엔 차요.
내 성에는 차, 내 실력 것은 한 거 같아?
네.
전국의 어린이들에게 저희가 많이 부족했지만 기쁘게 어, 보듬으면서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둘이 똑같이 시작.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가 많이 부족했지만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가 많이 부족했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희들 이야기 할아버지한테는 감사하다고 안 하냐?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하니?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는 왜 아무 말도 안 하니?
조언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랬어?
어,
고마 수고했어. 음, 음, 음.
감사합니다.